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22절에서부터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봉독 후에는 1, 2, 3 구역에 특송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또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신 교회와 장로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고난주간입니다. 이 새벽에 나오신 분들이 참으로 많은 것을 보며 아, 이 교회는 참으로 살아있구나라는 것을 느낍니다. 요즘 교회들이 새벽에 많이 안 모입니다. 그러나 아픔이 있었던 교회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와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하나님 은혜가 이 교회에 있구나, 생명이 흘러가는구나, 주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마음이 제 안에 가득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22절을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오늘 인자라는 말씀으로 말씀이 시작합니다. 예수님이시죠. 오늘 이 말씀이 시작되어진 배경은 성만찬의 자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이 고난받을 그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십니다. 마태복음은 특별히 기록한 대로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가르치실 때마다 기록되어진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가르치셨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실 때에도 기록되어진 말씀의 성취를 말씀하십니다. 기적과 이적을 일으키는 모든 예수님의 행적 가운데 기록한 대로, 기록되어진 대로라는 말씀이 마태복음은 따라오죠.
오늘 여러분들이 읽은 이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건을, 공생애 놀라운 주님의 일을 시작하시면서 예루살렘을 향해 걸어가시는, 여행하시는, 예루살렘을 목적으로 두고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으로 누가복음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왜 예수님이 가실까요? 지난주는 이 종려주일이었죠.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으로 드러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향해 가십니다. 이스라엘의 왕뿐만 아니라 온 인류의 왕으로, 모든 피조물의 왕으로 예수님께서 올라가시기 위하여, 드러내시기 위하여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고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하시고 부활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행적을 누가복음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특별히 이 누가복음을 통해서 인자라고 표현하시면서 내가 이제 고난을 받아야 한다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시죠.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정하신 모든 것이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미 작정된 대로 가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은 기록된 대로 내가 가고 있다라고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누구의 뜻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뜻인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께서는 작정된 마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자신의 온 마음을 품고 내가 작정된 대로 고난의 길을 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때 가장 기쁘십니까? 여러분들은 어느 때 가장 행복하십니까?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맛있는 식사를 할 때 행복하시죠? 아니신가요? 저만 그런 줄 알았습니다. 저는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이 너무나 행복합니다. 기쁘지요. 여러분들은 누구와 함께 식사하는 것을 원하십니까? 사랑하는 사람. 저쪽 뒤에서 조그마한 목소리로 사랑하는 사람이요. 아, 예, 맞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앞에 두시면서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갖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이 성만찬이에요. 제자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고 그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소망을 주기 위한 예수님의 그 자리가 성만찬의 자리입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새로운 언약, 새로운 사랑의 언약을 이제 내가 선포하겠다. 이전에는 유월절의 어린 양의 피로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었다면 이제는 내 피로 온 인류를 구원하시겠다. 이 놀라운 이야기를 누구에게 하십니까? 예수님께 사랑받는 이들에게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12명의 제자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을 앞에 두신 예수님의 선택은요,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더 특별한 자리를 갖는 것이었습니다. 동일하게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그런 특별한 사랑의 자리로 초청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제 많은 이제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성만찬의 자리가 어느새 식상해졌어요. 그래서 성만찬을 안 하는 교회들도 점차 점차 늘어가고 있고 1년에 한 번 혹은 두 번 혹은 많으면 한 12번 이렇게 하는 교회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성만찬의 자리는요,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0절에 보면 내 나라에서 내 상에서 먹고 마시게 될 것이다. 오늘 그 자리를 오늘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지상에서, 이 땅에서, 이스라엘에서, 오늘 하나의 다락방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갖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과 그 성만찬의 그 특별한 자리로 이 교회가 더 큰 사모함을 가지고 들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놀라운 사랑의 자리이지요. 근데 오늘 이 부분을 오늘 여러분들과 보다는 두 번째 부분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아름다운 사랑의 자리, 예수님께서 놀라운 계획을 말씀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이야기하고 나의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의 희망과 이 격려와 위로 가운데 이제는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두 번째를 이야기를 하십니다. 나를 팔 자가 있을 것이다. 정말 기쁘고 즐거웠던 자리가 갑자기 바뀌어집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황과 환경이 바뀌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내가 듣고 싶은 대로 들려지지 않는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목할 수 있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나를 팔 자가 있다. 심각한 이야기를 합니다. 제자들이 이 사복음서를 통해서는 여러 가지로 반응합니다. 접니까? 저는 아니지요. 저는 절대 아니고 저는 주님을 따라갈 것입니다. 그런 반응들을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일들에 대해서 내가 팔 자가 누구인지를 이제 은연중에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 말씀은 제자들을 위한 말씀이라기보다도 그 사람을 향한, 나를 팔 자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의 모습이기도 하셨습니다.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예수님의 말씀이었죠. 그러나 그런 자리 가운데, 여러분 행복한 자리 가운데 딴 얘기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여러분 기분이 좋으십니까? 행복한 자리 가운데 난 너를 사랑해. 근데 저기 가니까 땅을 싸게 팔아. 이 땅을 빨리 사야 될 것 같아. 아니야, 난 너를 사랑해. 너의 눈이 나를 보기를 원하고 내 말이 너희 가운데 전해되기를 원해. 난 너를 정말 사랑하고 난 너와 함께하기를 원하고 내 나라가 너의 것이고 너희는 마침내 나와 함께할 것이다. 그런데요 주님, 저기는 땅이 가격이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기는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기를 원합니다. 제가 이만큼의 돈이 있는데 저 아파트를 사기를 원합니다. 혹은 주님, 저 사람은 성공했는데 나는 실패했습니다. 나도 성공하기 원합니다. 저 사람은 복권에 당첨됐는데 나도 5장을 샀습니다. 당첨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기분이 좋을까요? 안 좋지요.
죄송합니다. 갑자기 심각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땅도 좋아하지 않고 아파트도 좋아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오늘 이 환경을 보면, 이 자리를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과 계속해서 어긋나지요. 갑자기 나타납니다. 24절입니다. 그들 사이에 누가 크냐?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죠. 나는 너희를 위해서 죽을 것이다. 나는 이 민족을 위해서 죽을 것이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모든 일에서 죽을 것이다. 나는 죄인들을 위해서 죽을 것이다. 내가 죽어야지만 하나님의 법이 새롭게 등장하고 선포되어지고 이루어지는 이 놀라운 일이 오늘 이 자리에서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말합니다. 주님, 제가 저 사람보다 크겠지요. 주님, 내가 이 사람보다 높아지겠지요. 주님의 양 옆자리는 제가 되겠지요. 아니야, 내가 돼야 돼. 아니야, 우리끼리 높은 자리를 차지할 거야. 요직을 차지할 거야. 성공할 거야. 높아질 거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모습을 통해서 누가복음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이미 시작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고난이 있을 것이다. 나는 작정한 대로 이 길을 걸어갈 것이다. 제자들은 아니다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의 고난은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가 나를 팔 것입니다. 나와 함께 먹은 이가 나를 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마음을 얼마나 찢어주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보면 마태복음에서는 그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했다라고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찢어지는 예수님의 말씀이 나타납니다. 그와 함께 제자들은 예수님 앞에서 다툽니다. 엄청난 고난이죠. 사랑하는 이들이 나의 마음과 의도를 모르고 나의 뜻을 모르고 자기의 욕심과 자기 원함대로 나아가는 모습은 예수님께는 고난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 예수님의 기쁨이 되어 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고난이 되어 가고 계십니까? 어느 쪽이십니까? 이 아침에 이런 질문을 던지기는 굉장히 무거운 질문이기도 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기쁨인가? 나는 혹은 내 삶과 내 인생은 예수님의 고난인가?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에서 완전한 고난을 이루시고 완전한 죽음 가운데 완전한 부활을 이루시고 모든 이름 중에 가장 뛰어나신 이름, 가장 높으신 이름을 가지신 심판의 하나님이 앉아 계시는데 오늘 나는 그분을 믿는다라고 말하면서 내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은 예수님께 고난일까 기쁨일까? 오늘 물어보실 수 있는 귀한 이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고난을 대하시는 태도에, 고난을 대하는 이 상황 가운데 사랑을 선택하셨다면 오늘 우리가 받는 이 고난의 자리 가운데, 힘듦의 자리 가운데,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자리 가운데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까요?
오늘 누가복음 이 놀라운 이 질문을 우리 가운데 던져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 가운데 너희는 어느 자리에 서 있는가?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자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이 오늘 이렇게 제자들의 이야기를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한 부분은 인간은, 사람은 연약하다. 예수님이 가시는 그 고난의 길을 함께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가시는 그 길, 오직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그 길 가운데 어떤 사람의 공로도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한 가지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알 수 없고 우리는 예수님의 가시는 길을 함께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 마음은 어떠하신가 라는 거죠. 이제 예수님은 목숨을 버려야 되는 그 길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더 많은 것을 갖기 위해서 욕심의 자리에 서 있지요. 그런 고난 가운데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아프고 계속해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더 아픈 그 자리 가운데 예수님 서 계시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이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항상 예수님과 함께 오셨습니까? 저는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예수님을 믿기로 결정한 그 이후로부터 수많은 부활절과 고난주간을 우리가 살아오면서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이전보다 더 주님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이전보다 더 주님이 원하시는 선택들을 알아가고 결단하고 선택하고 계십니까? 모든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더 알기를 원하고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선택해 오고 계십니까? 만약 이 질문 가운데 아멘 할 수 있다면 놀라운 은혜입니다. 근데 목사인 저조차도 이런 질문 가운데 아멘, 예 주님 그렇습니다라는 이 대답이 선뜻 나오지 않습니다. 내 마음의 갈등도 알고 있고 내 마음의 다른 선택들도 알고 있고 때로는 내가 편한 일들을 때로는 선택해왔던 제 삶들도 있었습니다. 주님과 상관없이 내 인생과 내 모든 것을 주님과 함께, 주님의 그 고난 받으심이 나의 고난이 되어지기를 원하고 주님의 남은 고난이 내 안에 채워지기를 원하는 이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하고 내가 주님을 위해 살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해왔지만 내 마음 한편에서는 아직까지도 주님을 따라가기에 부끄러운 모습들이 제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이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의 모습은 이러한 모습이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따라갈 마음이, 그분의 영광된 길은 따라가고자 하지만 고난의 길은 따라가고자 하지 않는 우리의 마음이 있지요. 여러분, 고난 받으시기를 좋아하십니까? 저는 싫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마음이죠. 주님을 따라가도 인정받으며, 주님을 따라가도 대접받으며, 주님과 함께해도 많은 사람들 앞에 나의 좋은 모습만 드러나고 많은 사람 앞에 영향력을 갖고 능력을 갖기를 원하는 마음은 있지만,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주님만 쫓아, 주님만 나의 전부 되시면 아무것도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런 자리를 우리는 걸어가는 것에 주저주저합니다. 제자들의 모습 안에도 그와 같은 모습이 있죠. 이들은 잘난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부자들이 없었습니다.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소외받은 사람이었고 인정받기 위해 발버둥 치다가 절망에 빠져본 사람들이었고, 이들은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지만 자기의 욕심에 끌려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향한 주님의 마음은 달랐다라는 것이죠. 주님의 시야가 가장 중요하죠. 내가 주님을 어떻게 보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보고 계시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 안에 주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그 질문 앞에 좌절하고 열등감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아무리 못해도, 내가 잘하는 것이 없을지라도 주님의 고난에 내가 동참하려지 않는, 주님의 고난이 선포되어져도 내가 알지 못하는, 주님의 놀라운 새 사랑의 언약이 선포되어져도 내가 그 안에 온전히 들어가지 못해도, 오늘 주님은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은 시야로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너희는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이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 안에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나는 항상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 내가 주님과 함께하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고난에 온전히 동참하지 못해도, 설사 그 길을 갈 수 없다 할지라도 그 길을 걸어가시는 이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가신 그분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나와 함께 이 길을 걸어간 자들이다. 내가 봐왔던 모든 시험 가운데 너희는 나와 함께했던 자들이다. 내가 고난의 길을 걸어가도 너희는 나와 함께한 자들이다. 내 영광의 자리에 함께 앉을 만한, 앉게 될 나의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을 볼 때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한 만큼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의 안에 이 하나만 가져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마침내 나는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겠구나.
오늘 이와 같은 은혜가 이 교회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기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2명의 제자였지만 한 명은 탈락했습니다. 한 명에게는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았습니다. 나머지 11명에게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앞으로 삶을 살아갈 때 주님과 항상 함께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 마음을 여러분 놓치신다면 우리는 주님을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내일 가운데 이제 한 가지 더 나눌 거지만 그 부분까지 나누진 않고요. 오늘 여러분들 안에 주님이 나를 향한 평가, 주님이 나를 향한 사랑, 주님이 나를 향한 주님의 말씀이 참으로 중요하구나 라는 사실을 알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고 아멘 할 수 있는 은혜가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한 가지입니다. 말씀을 읽어가십시오. 기도 가운데 주님이 내 기도를 듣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십시오. 그러면 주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고 계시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 없이, 기도 없이, 주님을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 없이, 이 마음 없이 살아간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그러면서 주님을 아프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일주일에 하루라고 할지라도, 하루 중에 단 몇 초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기억할 수 있다면, 고백할 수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이 내 안에 어느새 믿음으로 고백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너는 나와 함께한 자들이다. 이 제자들은 마침내 주님과 함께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이 마음에 새겨진 사람들, 어느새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이 사람들, 욕심대로 마음은 다른 곳에 있지만 주님의 말씀이 들어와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마침내 주님과 함께 그 고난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그 인생과 삶으로 증명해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이 있을지라도 언제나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너희는 나와 늘 함께한 자들이었다. 주님 나와 늘 함께 하십니다. 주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반드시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나는 내 욕심대로 살아가지만 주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들려온다면 주님의 그 욕심을 바꾸어서 사랑으로 바꿔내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연약함 속에 주님의 사랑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늘 고백하십시오. 늘 예수님의 이름을 말해 보십시오. 사랑하면요, 생각하지 않아도 그 사람을 생각하게 되고 내 마음을 끌어올려서 마음속에 두지 않으려고 해도 이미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 안에는 여러분들이 이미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을 기쁘시게 하려면 여러분의 그 딱딱한 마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끌어내십시오. 여러분의 여러 가지 욕심과 잡다한 생각 가운데 가득한 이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내려고 계획한 이 수많은 생각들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을 떠올리십시오. 그분의 마음을, 그분의 말씀을 여러분 고백하십시오. 그러면 어느새 변화되어져 있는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느끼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시는구나. 가장 절망 가운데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고난 가운데 이 말씀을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 가지를 고백하게 됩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에 내 마음 안에 들어와 주십시오. 주님, 오늘 이 시간에 내 마음 가운데 함께해 주십시오. 주님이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것을 경험하느냐 경험하지 않느냐 사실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 주님, 내 안에 들어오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가 이러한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루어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많이 어렵습니다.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물질이 부족합니다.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내 건강을 하나님 새롭게 해주시고 이 질병에서부터 놓여지게 해주시고 치료해 주십시오. 사실 그런 것보다도 더 중요한 한 가지가 있다면 주님 내 안에 들어오셔서 주님 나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내게 가르쳐 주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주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다가 죽을 때, 눈을 딱 떴을 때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 삶 가운데 발견해낼 수 있는 것, 우리 인생에서 마침내 우리 영혼 가운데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다라는 것이 발견되어지는 것만큼 가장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 안에 주님 내 안에 함께 해주십시오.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로 주님이 생각나고 사랑하게 만들고 내 모든 선택 가운데 주님을 선택할 수 있는 은혜를 내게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짤막하게 1분 동안 우리가 소리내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안에 들어와 주십시오. 내 안에 욕심의 소리들이 잠잠해지고 나의 원함의 소리들이 잠잠해지고 주님의 말씀 내 안에 명확하게 들려질 수 있도록, 그 사랑의 목소리가 내 안에 들려질 수 있도록, 그 사랑이 내 인생 가운데 열매 맺어질 수 있도록 주님 내 안에 들어와 주십시오. 오늘 이렇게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특별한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사랑의 자리로 오늘 우리를 초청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오늘 주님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 안에 들어와 주십시오. 고난의 자리, 부족함의 자리, 연약함의 자리, 하나님 제 안에 너무나 많습니다. 필요한 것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가장 내 인생 가운데 필요하신 분은 바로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 내 안에 들어오십시오. 그래서 나와 함께해 주십시오. 어디를 가든 함께해 주십시오. 부족함의 자리에도 함께해 주시고, 연약함의 자리에도 함께해 주시고, 내 욕심의 자리에도 함께해 주시고, 나의 이기적인 내 자리에도 함께해 주십시오. 오늘 그 자리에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고백할 수 있기 원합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이 새롭게 내 안에 느껴지기를 원하고 고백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내 인생이 새롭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이 이전보다는 더 진실해지고 더 거룩해지고 더 능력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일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내가 아무리 부족해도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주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지금 내가 주님의 마음을 다 알지 못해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때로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여 흔들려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내가 가장 원하는 한 가지, 주님 내 안에 함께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함의 자리가 강건하여지고 부족함의 자리가 채워지고 하나님, 연약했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고 이전에는 갈 수 없었던 길을 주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 가운데 새롭게 새롭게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교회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깨어지고 무너진 모든 것에 다시 한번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채워지고 흔들렸던 진리의 자리가 말씀으로 세워지며 깨져갔던 모든 관계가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이 시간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변함없이 주님 한 분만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힘의 기름 부으심과 그 교통하심이 변함없이 주님을 사랑하기로 선택한 모든 성도님들 머리 머리 위에 아픔과 고통이 있을지라도 주님 한 분만을 사랑하기로 결정한 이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